안녕하세요. 밥 아직 안 먹었어요. 너무 자주 키시네요? 제 맘이에요. 죄송하지만. <laughs> 자주 켜줘서 고맙다잖아요. <laughs> 저 오늘은 길게 안 할 거고 <laughs> 이 물 다 마시면 끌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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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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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근데 물 벌써 거의 다 먹었네. 입술색 잘 어울린다고요? 오늘은 생로랑 입술을 발랐습니다.
오늘 모자 이거 새로 샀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 모자를 샀습니다. 이거 물? 몽베스트. 음, 음, 음. 언니 안녕. 근데 요즘 라방 진짜 많이 키긴 했다. 요즘에 좀 이제 대외적인 스케줄을 많이 <laughs> 이성우 어디 갔냐. <laughs> 그 대외적으로 막 팬분들 만날 스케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조금 여유가 있어서 자주 라방을 켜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언니 은비 언니랑 최근에 만났어요? 네, 최근에 만났어요. 같이 밥 먹었어요. 언니가 초콜릿도 만들어주고 정말 센스쟁이. 저녁 아직 못 먹어서 이거 라방하고 조금 있다가 이거 집 정리 좀 하고 그러고 이제 먹으러 가려고요. 동성이 만든 초콜릿 너무 맛있었는데요. <laughs> 예인 언니 몸 괜찮아요? 저녁 잘 챙겨 먹고 잠 푹 자요. 네, 오늘 잘 먹고 오늘도 저 어제 일찍 잤거든요. 어제는 한 두 시에 잤어요. 그래서 약간 지금 수면 패턴을 잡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 두 시면 그래도 일찍 잤죠? 맞아. 두 시면 진짜 일찍 잤어.
오늘 언니들이랑 스케줄을 같이 했기 때문에 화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화장이 되어 있어요. 솔직히 아침형 인간까지는 못 될 것 같고요. 그냥 정상인 정도의 패턴은 <laughs> 되고 싶어서. 처갓집 슈크림 양념, 양념치킨? 우와, 그런 게 있어요? 대박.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있어요? 오늘 그거 릴스를 찍느라고 그 찰리푸스님의 그 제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걸 지금 몇 번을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거의 다 먹었다. 어, 뒤에 인형 라바야? 응, 라, 라바야. 라바. 귀엽네. 귀엽게 생겼네. 콧구멍 박아. 콧구멍. 사투리요? 사투리요? 사, 사, 사투리요? 사실 사투리 쓸 줄 몰라요. 모르는데 그냥 내가 그냥 말이 나오는 대로 그냥 막 쓰는 거죠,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어디선가 비스무리하게 그냥 뭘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하면서 그냥 따라하는 거죠, 뭐. 아주 그냥 엉망진창으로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약간 전라도인가? 아니면 경상도인가? 아니면은 저 뭐지? 약간 이런 이상한 사투리를 구사하는 정호랑이었습니다. 정예인이랑 라바 중에 콧구멍 누가 더 커? 당연히 라바가 더 크지 마. 비교가 안 되지.
뭘 잘해요, 사투리를. 지금 사투리 <laughs> 진짜 완전 그건데. 그 뭐야, 엉망이네. 엉망, 엉망진창인데. 이거 진짜 경상도 분이 보고 있으면 진짜 웃길걸, 웃길걸요? 저게 무슨 사투리야 하실걸요? 쟤 뭐해? 이러실걸요? 지역 불명 사투리. 맞아. 경상도 아이가. 예인 언니 보고 싶은데 수업이라니. 이 시간에 수업이 있구나. 그럼 수업 가야지. 나도 공부하러 가야겠다. 나도 청소하고 공부하러 가야겠다. 다 먹었어. 그래도 한 십 분 한 것 같은데? 응, 십 분 했네. 여러분들 또 보자요. 저녁 안 먹었어, 아직. 아, 달아, 달아. 지금 이 모자를 언- 다라 언니랑 같이 사고 왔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쓰고 라방 중. 너무 이쁨. 여러분, 바이바이.